오늘 신문 일면에 가장 많이 나온 키워드는
통화 스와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과 일본 간의 중요한 경제협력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최근에 한일 양국은 백억 달러 규모의 통화스와프 체결에 합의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오 년 이월 이후 팔 년 만에 이루어진 것으로 금융관계의 복원을 의미합니다. 통화스와프란 무엇일까요? 두 국가가 현재의 환율에 따라 필요한 만큼의 돈을 상대국과 교환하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최초 계약 때 정한 환율로 원금을 재교환하는 거래를 의미합니다. 이번 협정은 한국이 원화를 일본에 맡기고 일본은 그에 상응하는 달러를 한국에 제공하는 달러화 스와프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전에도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양국은 전액 달러화 스와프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통화 스와프의 규모 자체는 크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양국 간의 통화 스와프 규모가 크게 늘어났으나 지금은 그보다 작습니다. 그래도 이번 협정을 시작으로 추가적인 논의를 통해 규모를 확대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통화 스와프는 양국 간의 경제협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현재 외환 보유액이 사천이백구억 달러로 국내 총생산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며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단기 외채를 갚는데 충분한 외화 보유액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까지 실제로 통화스와프 자금을 사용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외에도 한일 양국은 조세와 관세 등 경제 전방위에서의 협력을 이어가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양국은 실무협의체를 구성하여 국제조세에 대한 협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중단된 관세청장 회의를 연내에 개최하여 안정적인 교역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한국 수출입은행과 일본 국제협력은행도 제삼 국 공동 진출에 대한 협력을 가속화하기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